아, 구독! 딱! 아, 좋아요! 딱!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바로 이제 말 안 해도 아시죠? 맞습니다, 진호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럭키블럭 감옥 컨텐츠고요. 오늘 주제가 뭔지 아세요? 바로 포켓몬 삼십 마리 잡기입니다. 전설의 포켓몬. 솔직히 성공할 수 있을지 하, 좀 의아하긴 한데, 그래도 저번에 어떤 분이 댓글로 어, 진호님은 전설의 포켓몬 삼십 마리 쉽지 않으세요? 라는 그런 댓글이 있었는데, 그 댓글을 보고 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마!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한번 도전해봅니다. 자, 그리고 아마 다음 주부터는 어, 저와 같이 촬영했던 동생들이 어, 도와줄 거니까요. 오늘까지만 혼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전설의 포켓몬 삼십 마리 가능할까? 현재 촬영시간 어? 바로 나왔다. 오케이, 좋았어. 현재 촬영시간이 약 일 분인데 어, 제가 딱 약 십 분 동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십일 분 동안 어, 럭키블럭 빨리빨리 깨야 돼, 최대한. 이거 빨리 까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나이스 칠색조! 일단 한 마리 삼십 마리 뽑아야 되거든요. 좋았어. 어, 근데 아까 떴는데 아, 그 아무것도 안 나오는 전설 포켓몬이라 좀 짜증나게 한다. 자, 일단 다 잡아보자. 다 잡아보고. 아, 이거 오바야. 이런 거 안 돼. 이런 거 안 된다고. 아, 이런 거 아니야. 이런 거 좋지 않아. 어, 나이스! 디아루가! 자, 두 마리. 좋았어. 쑥, 쑥, 쑥. 어, nice, nice, nice. 어, 여기서 세 마리. 아, 나 진짜 가능할, 어, 야, 얘 전설 포켓몬 아니구나. 아씨. 자, 만나뇽. 쓱. 오케이. 제발. 와, 이거 아무것도 안 뜨는 거 오바잖아요, 하나님. 제발. 어, 나이스! 아, 나 삼십 마리 가능할 것 같아요. 왠지 알아요? 저 요즘에 운이 너무 좋아요, 진짜. 어, 옛날, 옛날 내가 아니야, 이제 진짜. 아, 야, 시비 걸지 마. 시비 걸지 마. 이제 구 분 남았어. 시비 걸지 마. 자, 빠른 스피드가 중요해. 와, 렉 걸린다. 와, 포켓몬 너무 많아, 근데. 포켓몬이 너무 많아! 싸움 그만 걸어! 그만 걸어. 알았어, 그만 걸어, 제발. 어, 제발. 어, 삼십 마리 물인가? 어, 물인가, 이거? 어, 물인가? 아, 제발! 이거 나와야 돼, 지금. 아, 이게 지금 거의 계속 나와야 되는 수준이고, 삼십 마리면은? 좋았어. 와, 이 정도 운이, 아, 나쁜 놈이 아닌데, 내가. 와, 일단 렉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한번 껐다 키겠습니다. 아, 싹 정리했고요. 다시 갑니다. 좋았어. 쑥쑥쑥. 와, 전설 포켓몬 나와야 되는데 진짜 이거 너무 안 나와주는데 생각보다. 와, 일단 다 잡아야겠다. 어쩔 수 없다. 계속 얘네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나한테 너무 배틀을 걸어.
와, 이거 아니야, 안 돼. 야, 지금 전설의 포켓몬 계속 떠줘야 돼. 와, 이거 내 운이 이 정도라고? 아니야, 믿을 수 없어. 나는, 난 럭키 가이라고. 삼십 마리, 삼십 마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laughs> 할 수 있어, 나는. 아, 나 못하는 놈 아니야, 얘들아. 나한테 희망을 줘. 아, 이거 아니야. 이러면 안 돼. 안 된다고. <laughs> 진짜 깨어봐라. 나와줘요. 전설의 포켓몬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삼십 마리. 야, 지금 세 마리밖에 못 잡았어. 이거 진짜 개오바야. 와. 와, 오늘 좀 운이 안 따라주긴 한다, 진짜. 와. 아, 그러니까 평소 같았으면 거의 세 개, 세 개, 아! 어, 좋아, 좋아. 오케이, 뮤. 뮤, 뮤. 좋아. 일단 다 까. 어, 어, 또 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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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다 잡아. 어, 다 잡고, 잡고. 어, 어, 좋아, 좋아. 이제 좀 뜨네. 어, 이제 좀 떠. 이제 좀 뜬다. 좋았어. 좋았어. 어, 시비 걸지 마세요. 시비 걸지 마세요. 당신들 저한테 지금 한 주먹거리도 안 됩니다. 어, 그냥, 그냥 죽음을 맞이할, 맞이할 뿐이지. 제녀, 제발, 배틀 걸지 말아주세요. 제발. 오케이, 다 쓰고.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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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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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얼마, 지금 몇 마리 잡은지 몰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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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마리 가능해. 가능해. 나란 남자 가능한 남자야. 어, 알지? 진호야? 어, 좋아. 어, 지금 좋아요. 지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이거 빨리 까는 게 스피드가 생명이야. 스피드 생명. 오, 디아르가 떴고요. 제발. 얘들아, 제발! 제발 시비를 걸어줘. 아, 레쿠자까지! 레쿠자까지! 어, 좋았어. 좋았어. 시간의 생명이야. 시간, 시간, 시간. 어, 안 떴어, 안 떴어. 어, 어, 좋아. 어, 나이스, 스이쿤! 스이쿤, 스이쿤. 어, 아, 이런 거 오바야. 이런 거 오바야! <laughs> 이런 거 오바야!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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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슥슥슥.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어, 오바야. 오바야! 제발! 어, 나이스! 아, 이벨타르! 어, 일로와. 일로와. 나이스. 자, 한번 서버 껐다 키겠습니다. 아, 지금 대략 오 분 삼십 초 정도 촬영했습니다. 저에게 남은 시간은 오 분 삼십 초. 어, 좋았어. 와, 무명 전설은 아니지. 전설 또 돌아, 진짜. 아, 아무것도 안 뜨는 거 개오바야, 전설 떴는데. 이것만 떴어도 지금 열 마리는 채웠겠다, 진짜.
오케이, 막가, 막가. 와, 어, 나이스! 할 수 있어. 어, 나이스! 와, 또 아무것도 안 나왔어. 아, 진짜 너무하네, 진짜. 어, 진짜 또, 어, 무명전설 오바예요, 진짜 여러분들. 어, 나이스, 세레비. 세레비? 세레비 나이스고요. 좋았어. 오케이, 제이크! 닦아, 닦아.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다 부셔, 그냥! 와. 아, 배틀 너무 건다. 좋았어. 와, 씨. 와. 어, 배틀 너무 많이 걸어. 좋았어. 좋았어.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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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와, 삼십 마리 물인가? 일단 발밑에 있는 것부터 다 까자. 어. 발밑에 있는 것부터. 어, 어, 나이스 전설! 전설 일로와! 안 돼! 어, 어, 자. 어, 나이스 전설! 전설! 너희들 놓칠 수 없다. 어, 잡혀주세요. 잡혀주세요! 오케이. 어, 어, 티엔티 개오바야! 그래, 이참에 정리 한번 해줘라! 좋았어. 어, 깔끔. 어, 제발. 아, 제발, 얼마 안 남았어. 와, 팔 아파! 너무 광클하니까 팔 아파, 여러분들. 와, 이거 십이물. 와, 십이 너무 많이 온다, 진짜. 어, 떴다. 어, 뭐야. 와, 무명전설 또 떴어! 좋았어. 어, 전설 떴거든요. 지금 또 떴거든요? 오케이, 전설 뭐야, 어딨어? 어딨어? 와. 와, 무명전설 진짜 오바야. 와, 무명전설 또 떴어요. 두 번 연속. 오케이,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오케이, 디아루가! 좋았어. 와, 씨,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되고. 좋았어. 어, 떴다. 어, 뜬 거 아니야? 아니구나. 와, 너무 안 뜬다, 진짜. 자, 한번 껐다 키겠습니다, 또. 자, 현재 촬영시간 칠 분 오십이 초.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삼 분, 삼 분 팔 초 남은 거야, 삼 분 팔 초. 막가, 야, 막가! 렉 걸려 상관없어! 컴퓨터가 터져도 상관없어! 어, 넣었어! 넣었는데! 아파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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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 안 돼. 엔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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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건들지 마, 나. 안 돼! 이거 안 돼! 아, 이러면은. 이러고 안 된다고! 안 돼! 이거 아이템 다 사라졌어! 잠시만. 아, 이거 내 잘못이잖아. 아, 이거 사라졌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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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거 내 왜 세이브, 이메일 세이브를 생각 안 했을까? 이거 내 잘못이니까 어쩔 수 없어. 어, 좋았어. 좋았어. 아, 이런 거 안 돼. 전설의 포켓몬 삼십 마리 뽑아야 된다고요. 으아!
와, 렉 봐. 와, 한 번도 안 떴어. 근데 실화냐? 좋았어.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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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야, 진짜 오바야. 와, 와, 절대 안 나오는 거 실화냐? 와, 안 돼! 안 돼! 여기서 물러설 수 없어! 여기서, 여기서 물러설 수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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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삼 분 팔 초 남았거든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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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전설의 포켓몬 절대 안 나와! 이거 아니지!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내 컴퓨터가 터지지 않이 있어도 오늘 꼭 미션 성공해야 된다고. 내 럭키가 오라는 자신감이 있지. 어, 좋아. 어, 개오바야. 개오바야. 어, 떴다. 어, 내 렉 때문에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와, 심지어 이름 없는, 어, 무명전설이지만 떴습니다. 어딨어? 어, 잡은 거야? 잡은 거야? 어딨어? 잡았나? 아, 여기 있다. 어, 뭐야. 가만있어. 높게 뛰지 마! 높게 뛰지 마! 안 돼! 아, 일단 한 마리 있다고, 진짜. 일단 한 마리. 나중에 잡으면 돼. 일단 집중하자. 와, 렉이 너무 걸려요. 와, 진짜 한 마리 뜨는 거 클래스 봐. 진짜 절대 안 나와. 야, 미션 실패다. 미션 실패입니다. 미션 실패고요. 어차피 얼마 안 남아서 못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전설 포켓몬 몇 마리인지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십 분에 삼십 마리 솔직히 좀 힘들긴 하다. 어. 자, 바로 한번 세볼게요. 자, 바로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십 분에 삼십 마리 좀 일반 럭키블럭 좀 무리긴 하다. 어. 아, 진짜 일단 컴퓨터 렉, 렉도 장난 아니고 무리다, 무리야, 무리야, 무리. 자, 일단 볼게요. 자, 한 줄에 여섯 마리니까 육, 육, 이십, 삼십. 자, 이거 딱 다, 이거 다섯 줄 채우면 삼십 마리거든요. 자, 한번 볼게요. 아, 아쉽다. 아, 솔직히 이십 마리 했으면 가능성 있었겠다. 그치? 이십 마리 했으면 가능성 있었는데, 아, 삼십 마리는 솔직히 좀 무리다. 어. 아, 벌써부터 그 자르게 보이죠? 음. 아, 이게 행운도 높은 럭키블럭이었으면 솔직히 좀 몰랐겠는데, 아, 좀, 아, 또 무명전설도 너무 많이 떴어. 끝인 것 같은데? 와, 이 끝이야? 와, 열다섯 마리밖에 못 잡았어. 아, 딱 반 못 잡았네요, 반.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포켓몬 럭키블럭 감옥 컨텐츠 전설의 포켓몬 삼십 마리 잡기 실패고요. 여러분들 또 미션 어, 댓글에 많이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자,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뿅.